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차량 자체가요, 사모님한테 선물해드리기 정말로 좋은 차량인데, 사모님 그냥 한번 사드렸다 치면은 저녁 밥상 삼십 첩 반상으로 그냥 바뀔 겁니다. 그리고 또 조심해야 되는 게 갑자기 또 먼저 씻고 온다고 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좀 유의를 하셔야 좋으실 것 같고요.
왜 이러는 걸까요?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이십 년식에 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이천만 원대의 벤츠 세단 같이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사돈의 팔촌까지 할인해드리니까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정말 미친 금액 허위 매물급의 가격으로 준비한 벤츠 A클래스 에이 이오공 포매틱 세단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정말로 저렴한 금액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자체는요, 풀 체인지가 이루어지면서 가솔린 모델로 바뀐 모델입니다. 이천 씨씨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세금 절약도 될 뿐만 아니라 연비도 어느 정도 잘 잡아주고 있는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잔고장에 대한 걱정도 한 번쯤 접어두셔도 좋으실 만한 그런 차량인데요. 오늘 차량 어떠한 디자인과 어떠한 옵션들이 있는지 저랑 한번 샅샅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조금 더 스포티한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신형 벤츠에만 들어가는 샤크 노즈라고 하는 벤츠의 특유의 패밀리 룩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뭐 백 미터 뒤에서 보면 요게 A클래스인지 아니면은 뭐 저기 씨엘에스인지 잘 모를 만큼 구별이 안 가는 아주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탑재가 되어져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앞에 보고 계시는 이 엘이디 라이트 자체도 진짜 씨엘에스랑 아주 똑같습니다. 정말로 고급진, 그리고 안쪽은 검정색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뭔가 분위기까지 느껴지고 있는 디자인 같이 한번 보고 계시네요. 뒤쪽 C필러 라인도 날렵하게 생긴 그런 차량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뒤쪽 리어 램프 자체도 풀 체인지가 이루어지면서 뭔가 동글동글한 벤츠의 이미지에서 뭔가 사나워진, 뭔가 포스가 느껴지는 디자인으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관리 상태 정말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포매틱 차량답게 이니셜 포매틱이라는 이니셜까지 부착되어져 있기 때문에 누가 봐도 요거는 안전한 사륜구동의 차량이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그런 차량이네요. 자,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역시 명불허전 벤츠 차량 자체는요, 이 실내 디자인이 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엄청나게 고급진 느낌을 많이 주고 있는 차량인데요. 도어 트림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디테일한 디자인을 잘 잡아놨다는 게 이 도어 트림 쪽에 있는 손잡이에도 피아노 블랙 몰딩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기 때문에 뭔가 좀 더 세련되고 영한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 자체가 정말 사모님들이 정말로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이 송풍구에 있는 이 ambient light 자체도요, 요게 이십 년식 이상의 차량들에만 들어가는 ambient light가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기분에 따라서 뭐 내가 기분이 안 좋아 그럼 빨간색, 뭐 기분이 좋아 그러면은 분홍색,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걸로 해놓으면은 기분에 따라서 운행을 할 수 있으니까 그 점 또한 정말 사모님들도 좋아할 만한 포인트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준비한 이 A클래스 차량 어떠한 옵션들이 있는지 저랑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세단답게 정말 스포티한 크롬 몰딩이 들어가져 있는 대시보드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정말 시원하게 보실 수 있는 디스플레이, 와이드 콕핏까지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정품 디스플레이는 터치 패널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메르세데스 미라는 어플이 깔려져 있기 때문에 원격 시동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있는 차량이고요. 사각지대 어시스트 기능까지 부착되어져 있네요. 스마트키와 오토 홀드 부착되어져 있고요. 조작하기 쉬운 풀 오토 에어컨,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은 물론 키는 당연히 두 벌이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마우스 패드 기능과 내비게이션 버튼, 주행 모드 선택 버튼 기능까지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십구 년식 이후에만 들어가는 동그라미 핸들 빵빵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트립 컨트롤과 함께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부착되어져 있네요. 경고등 한 개 없는 전자식 계기판 확인이 가능하시고 전자 파킹과 오토 라이트 시스템 부착되어져 있네요. 앞좌석 열선 시트와 함께 운전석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부착되어져 있고요. 연식 좋은 벤츠답게 정품 디스플레이 블랙박스와 함께 이씨엠 룸미러 부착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허위 매물급 가격에 나와 있는 A클래스 에이 이오공 차량 같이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연비도 좋고 성능도 좋고 게다가 사륜구동이라 안전성까지 좋은 차량, 이십 년식이기 때문에 사용감도 전혀 없이 아주 깔끔했던 중고차였던 것 같습니다. 자, 제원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면 이천이십 년식 채 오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이고요. 육 개월 만 킬로미터, 향후 반년간 보증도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가격이 가장 궁금하시겠죠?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반떼 가격이랑 거의 지인배가 없는 엄청나게 저렴한 금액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 이십 년식에 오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벤츠의 세단이 이천팔백오십만 원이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오늘 차량 제가 직접 상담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희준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